어, 지금 보시는 이곳은 경주 보문뜰 전경인데요. 어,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경작지로 변하였지만 에, 오늘날까지 이곳에 전하고 있는 여러 유적들로 봐서 신라시대에는 이곳에 많은 사찰과 민가들이 위치하였던 걸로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도 이곳에 뭐 보문사지, 황복사지 이렇게 여러 유적지가 현재 남아 있습니다. 에, 그러한 뜰 가운데 이처럼 진평왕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 상당히 큰 고분으로 현재 봉분의 높이가 한 팔 미터 정도 되고요. 둘레도 삼십팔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에, 그리고 원래는 봉분 아래에 에, 원형으로 이렇게 돌을 돌려서 놓-, 놓았고요. 또 그 이후에 높게 흙을 쌓아서 지금처럼 어, 봉분을 만들었던 걸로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위쪽에 있던 흙이 아래쪽으로 흘러내려서 어, 현재와 같은 모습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 경주 시내에 남아있는, 어, 많은 대형의 고분들이 처음에는 봉분 아래쪽에 호석이라는, 어, 둘레돌을 이렇게 돌렸는데 지금은 흙이 흘러내려서, 어, 그 둘레돌이 묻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어, 지금은 이렇게 크게 봉분을 만들면 아마 정신 나갔다고 할 겁니다. 에, 그런데 에, 신라시대뿐만 아니라 고대시대에는 어, 신분이 높은 인물일수록 봉분을 크게 만들었죠. 그래서 봉분의 크기가 그 무덤 주인공의 살아생전 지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많은 연구가들이 또 그렇게 추정합니다. 네, 어쨌든 진평왕은 신라 왕들의 성씨였던 박석김, 이 세 개의 성씨 중에 김씨였습니다. 예, 그리고 오백칠십구 년부터 육백삼십이 년까지 왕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재위기간이 긴 신라 왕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현재 뚜렷한 업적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어, 중국의 수나라, 당나라 교체기에 왕으로 있으면서 중국의 여러 나라와 교류를 했고, 그런데 고구려 백제와는 이렇게 사이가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리고 백제 무왕의 왕비로 전하는 선화공주가 바로 진평왕의 딸로 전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 무덤도 진평왕릉으로 전하고 있고요. 또 여러 정황으로 봐서, 어, 개연성은 높지만 확실하고 명확한 근거는 아직 없습니다. 예, 앞으로 이 무덤이 진평왕릉으로 명확하게 밝혀지기를 기대해 봅니다.